아파트 경매 초단타입니다. 경매로는 급매보다는 뭐 오백에서 천 정도, 이천까지도 싸게는 삽니다. 그렇게 해서 낙찰받아서 바로 급매로 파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한 오백에서 이천 사이를 먹고 나오는 게 초단타입니다. 당장 들어와서 살 사람한테 그들도 기분 좋게 급매로 팔아버리자, 이겁니다. 이때 우리가 집중해야 될 팩터는요, 사실 두 개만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매매 수요가 있냐, 진짜 여기를 살 사람이 있냐, 이걸 체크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이요. 지금 이 하락기, 이 보합기에서는요, 투자자 많이 없어요. 보통 매매로 실수요자가 급매로 사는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래서 그들은 얼마에 사길 원하는데, 이 두 개가 끝이에요. 우리 이 두 개만 집중적으로 파악해서 입찰을 여러 번 하는 게 사실 더 맞을 수도 있다. 그러면 손품 단계에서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예측을 하고 현장에 나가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아파트 단지의 입지는 좋은가? 두 번째, 이 아파트 단지 동과 이 물건의 호수의 개별적인 가치는 어느 정도인가? 바로 이 입지적인 가치와 개별적인 가치를 합한 것이 이 부동산의 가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게 숫자로 표현한 게 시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보분들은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아파트 경매 물건을 봤어. 그러면 손품을 할 때 당연히 처음에는 권리 분석을 하고요. 아, 내 수준에서 권리 분석 문제가 없네. 그럼 그 다음에 뭘 봐야 돼요? 입지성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는 개별성을 체크하고, 그러면 아, 입지가 이 정도고 개별 조건이 이 정도니까 이 단지에 그래도 매매 실수요가 어느 정도는 있겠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얘는 얼만데 지금 음, 이거를 충분히 어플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하고 현장에 나가셔도 된다. 권리 분석은요, 제가 깊게는 안 들어가고 정말 왕초보 분들이라고 하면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권리 분석은 결과 레포트가 법원에서 나옵니다. 바로 매각 물건 명세서라고 신건 입찰 기일로부터 칠 일 전에 이 서류가 나옵니다. 사실 이것만 보면 권리 분석 기본적인 건 끝이에요. 권리 분석이라는 건 낙찰자가 인수를 할 것이 있냐, 이것만 딱 보는 거거든요. 낙찰자가 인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삼자의 권리를 인수할 게 있나? 두 번째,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할 게 있나? 이 두 개만 보시면 돼요. 그게 매각 물건 명세서에 딱 정리돼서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삼자의 권리가 인수될 게 있다면 매각 물건 명세서 밑에 여기에 세 줄에 뭔가가 적혀 있습니다. 삼자의 권리가 적혀 있다면 아, 인수할 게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인수할 게 있나요?
없습니다. 맞죠? 저는 이거를 아디다스라고 부릅니다. 아디다스. 두 번째, 파트 이, 임차인의 보증금을 우리가 인수할 수 있나 보는데요. 우선은 쉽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항력이 있다면 우리는 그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한다. 대항력이 없으면 인수 안 한다. 그러면 여러분, 이 임차인이 이 화면에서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여기 나와 있는 전입신고 일자가 최선순위 설정 일자보다 빠르면 대항력이 있다. 요 전입신고 일자가 최선순위 설정보다 느리면 대항력이 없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만 하면 되겠어요? 앞으로 아디다스에 임차인이 없는 물건 하시면 되죠. 그게 전체 물건의 절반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것만 하면 돼요? 아디다스에 임차인이 있네. 그런데 대항력이 없네. 그러면 우리는 인수할 게 없습니다. 맞죠? 그러면 이게 전체 물건의 육십, 칠십 퍼센트니까요. 이런 것들만 골라서 먼저 입찰을 시작하십시오. 당연히 나머지 삼, 사십 퍼센트에 인수하지 않을 수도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그와 같은 거는 조금 더 깊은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아파트의 입지 분석은요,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기-, 필수입니다. 우리가 일자리가 있어야지만 아파트가 주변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파트의 실사용자는 누구라고요? 산골에 있는 아파트 말고 그나마 괜찮은 아파트는 실소유자가 가족이다. 맞죠? 삼 인 이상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 인 이상 가족이 살기 좋은 곳이 바로 입지가 좋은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삼 인 가족이 살기 좋은 입지가 아파트의 좋은 입지다. 그러면 여러분, 삼 인 가족이면 여기서 사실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구예요? 아이를 키우기 좋은 곳이 아파트의 좋은 입지라는 겁니다. 아기를 키우기 좋은 곳. 이렇게만 생각하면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자, 일자리는 너무 중요합니다. 아이가 출근하는 건 아니지만 아이가 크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합니다. 돈. 맞죠? 우리 아빠들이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일자리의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 바로 직주 근접이 좋아야 된다. 서울 수도권은요, 우리가 차 타고 그냥 가긴 힘들죠. 그래서 서울 수도권은 직주 근접이 바로 교통입니다. 가까울수록 가치가 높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바로 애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애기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이 세 개만 공부하셔도 돼요. 바로 초등학교가 얼마나 접근이 좋냐. 두 번째, 우리 아이가 걷기에 학원가가 얼마나 접근성이 좋느냐. 세 번째, 인프라가 얼마나 집에서 가까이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학원과 인프라 교통이요, 얼마나 우리 현관문에서 가깝냐, 가깝냐가 중요한 거예요. 가까울수록 가격이 비싸고 입지가 좋은 겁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질문할게요. 여러분, 지방에서도 정류장이 중요할까요? 정류장에 가까우면 비쌀까요? 여러분, 오십만까지라 해도요, 여러분 가로를 가로지르는데 이십, 삼십 분이 가는 거 아시죠? 지방에서 차 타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공장 앞에서 우리가 가족이 사는 것보다는 아빠는 이십, 삼십 분 운전해도 되잖아요. 그렇다면 초등학교 학원과 인프라가 가깝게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에 둥지를 틀 겁니다. 그리고요, 중고등학교는요, 요 앞에 세 개보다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도보권 내에는 있어야 되고 학업 성취도가 더 중요한 겁니다. 중고등학교는 여러분 가깝다고 가격이 비싼 건 아니에요. 하지만 괜찮은 중고등학교가 도보권 이내에는 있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연환경인데요. 의외로 젊은 가족들이 살기에는 이 자연환경이 가격에 큰 영향을 안 미쳐요. 그런데 노년층이 많은 아파트들은 이 자연환경이 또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입지 분석을 할 때는 우리 아파트가 주변 경쟁 아파트들보다 얼마나 입지가 더 좋냐, 상대적으로 아는 게 중요해요. 개별 조건은요, 이겁니다. 이제 입지를 봤다면 그 단지의 개별성을 봐야 되는데요. 연식, 세대수, 경사, 복도식이냐 계단식이냐, 주차장이 지하 주차장이 있냐 없냐, 이런 것들이 시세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 여러분, 요 중에서 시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뭘까요? 연식입니다. 이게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고요. 세대수는요, 의외로 삼백에서 오백 세대 이상 되면 큰 차이를 안, 안 일으켜요. 그리고 서울 수도권일수록 경사가 훨씬 더 큰 차이를 일으키고요. 복도식 계단식도 십 퍼센트 이상 차이를 일으킵니다. 주차장도 지하 주차장이 연결돼 있냐 안 있냐가 오에서 십 퍼센트 차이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복도식이 비쌀까요? 계단식이 비쌀까요? 계단식이 훨씬 좋죠. 예. 건물 호실은요, 층 중요하고요, 동도 중요하고요, 타입도 중요하고요, 수리 상태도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치더라. 이거 진짜 중요해요. 초단타 칠 때. 솔직히 이게요, 일억 이하 아파트라 해도 이게 이, 삼천만 원 차이 일으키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 일억 이하로 얼마 먹으려고 그러죠? 아무리 많이 먹어도 천만 원입니다. 요거에 따라서 내 물건의 상태, 개별성에 따라서 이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측정 잘못해버리면 우리 마이너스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어떤 걸 하라는 얘기예요? 이 개별적인 걸 정확하게 우리 물건을 최대한 파악하고 얘네들에 따라, 얘네들의 조건에 따라서 현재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조사해야 돼요. 층에 따라 팔리는 금액 다르고요. 동에 따라 다르고 타입에 따라 다르고 수리 상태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자, 손품으로 이 아홉 개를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물론 수리 상태는 좀 부족하겠죠.
이 정도는 알고 현장 조사를 가고, 현장 조사를 가서 사정상 급매냐, 이 데이터가 전월세를 낀 데이터냐, 수리가 이럴 때 어떠냐, 이런 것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정도면 우리 물건이 팔리겠구나 확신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단지 내에 실, 실거래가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면적이 너무 작거나 면적이 너무 크면 실거래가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세대수가 작으면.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래도 범위는 어느 정도는 알고 현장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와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던 대로 입지와 개별 합산해서 이 시세에 대한 가치에 대한 등수를 한번 나눠보는 거예요. 이때 한 다섯 개 정도 등수를 나눠보고 최근 실거래가에 나온 걸 이 다섯 개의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가를 전용 면적 평당 단가로 한번 이렇게 적어보시는 거예요. 지도에. 그러면요, 대략적으로 우리 경매 물건의 가격이 나옵니다. 알겠죠? 두 번째는요, 한 동네의 아파트의 시세의 상승률과 하락률은 사실상 비슷합니다. 유사 연식의 아파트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현재 거래가 없어. 그러면 나의 유사 아파트들의 그래프를 비교를 해보시면요. 아, 다른 아파트들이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으니 나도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겠다. 이렇게 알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동네 유사연식 아파트들은 전세가율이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매매, 물, 매매 가격이 없다면 전세 데이터는 있을 거예요, 최근에. 그러면 다른 채, 근처의 경쟁 아파트들의 전세가율을, 최근 전세가율을 산출하고 거기에 저의 전세가율을 넣으면 어떻게 해요? 아, 이 경매 물건의 매매가는 이 정도 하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You can do it. Nice.